등차 수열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d가 이라고 되어 있고 자연수 n이 무엇이냐고 물어봤어. 일단 보면 항이 n개가 추가가 됐다는 거. 그러면 총 항의 개수는 n 플러스 이 개라는 사실이죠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팔에서 공차 d가 몇 번 더해졌더니 삼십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, 근데 공차 d는 이라고 했으니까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어. 그러니까 몇 번 더해져 있냐, 이 부분을 이해하면 돼. 자, 항이 만약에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, 에이 포 이렇게 네 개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에이 사라고 하는 숫자는 에이 원에서 d가 삼 번 더해졌어, 세 번 더해졌어, 이런 의미라는 거죠. 자, 그러니 항이 네 개일 때는 삼, 하나가 적죠. 항의 개수보다 한 번 적게. 그러면 n 플러스 이 개니까 당연히 하나 적은 n 플러스 일 번 d가 더해졌어 라고 바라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얘를 전개를 해보면 이엔은 삼십육이 되죠. 어, 이엔은 삼십육. 그래서 n이 열여덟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. n값은, 우리가 찾는 n값은 열여덟입니다.